대전서구 대표축제 이천이십삼 대전 서구힐링 아트페스티벌. 해를 거듭할수록 더욱 멋진 모습으로 관람객을 맞이했는데요. 올해는 즐거움 그 이상이었다는 평가가 지배적이었습니다. 백사십여 개의 체험 부스만 봐도 얼마나 준비했는지 알 수 있는 대목인데요. 시작부터 눈길을 이끈 공연, 다채로운 볼거리와 즐길거리는 사람들의 발걸음을 이끌어내기에 충분했습니다. 평소 경험하기 힘들었던 체험거리는 어린 친구들의 환심을 단숨에 사로잡았는데요. 방문 기념을 개성있게 표현하고 포토존에서 인생사진도 남겨봅니다. 어린이 환경 뮤지컬 별주부전 신의 물은 인기몰이 역할을 톡톡히 해냈고요. 눈 호강시켜주는 미니 공연들은 아이 어른 할 것 없이 마음을 빼앗기에 충분했습니다.
여러분, 화려하게 꽃이 피었습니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모든 날과 그때를 나 그대만 사랑해. 세상이 뭐라고 말해. 어둠 속에 걷고 있을 때
내 사랑이 가슴을 내리며 사랑비가 내려와.
완연한 가을밤을 물들인 다채롭고 화려한 조명들. 보라매 공원에 조성된 아트빛 터널도 힐링과 추억, 신비와 환상 등의 빛을 테마로 마련돼 몽환적인 분위기를 연출했는데요. 여기에 미디어 아트와 야외 예술작품도 함께 어우러져 더욱 빛을 발했습니다. 이천이십삼 대전 서구 힐링 아트 페스티벌은 가족뿐만 아니라 친구, 연인 등 관람객의 호평을 받았고 첫날 개막식에는 역대 최다 관람객이 함께해 더욱 뜻깊었습니다.
삼 일간의 여정이 아쉬울 정도로 멋지게 펼쳐진 이천이십삼 대전 서구 힐링 아트페스티벌, 이십사 년에 더욱 멋지게 다시 만나요.